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 오후에 지방 출장을 갔다가 밤 아홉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집에 들어왔다. 아내가 문을 열어주자 현관 입구 쪽에 서서 날 마중 나온 사람은 아내뿐만 아니라 아내의 가장 친한 친구 미영이도 함께였다. 두식 오빠 오랜만이네요. 오빠는 얼굴 많이 좋아지셨네. 그래, 미영이가 이 시간에 웬일이야. 우리 얼굴 안 본 지 한 달쯤 됐나? 오랜만이네. 아내가 우리 모습을 보더니 여보, 둘이 지금 한가하게 인사나 나눌 때가 아니야 그런다. 날 보면 환하게 웃던 미영이의 표정이 평소 같지 않아 보였다. 웃고 있어도 슬퍼 보였다. 오랜만에 보는 미영이와 거실에 앉아서 치맥 한잔 하고 있는데 여보, 미영이 당분간 우리 집에서 지내도 되지. 그럼 얼마든지 괜찮지. 그렇게 집 나온 미영이는 그날로부터 이 년간을 우리 집에서 함께 지낸다. 우리 집은 서울 근교에서 할아버지 때부터 농사를 지으시다 주변이 온통 택지 개발되고 신도시가 들어서면서 땅값이 몇 배로 폭등을 하면서 밭농사를 많이 짓던 아버지는 졸지에 졸부가 되었다. 그리고는 세상에 부동산만큼 정직하고 깨끗한 게 없다는 소신으로 그때 받은 토지 보상금은 땅과 건물을 사두었는데 지금 시세가 수십 배는 오른 상태이다. 모든 재산이 아버지 소유이긴 하지만 스물일곱 살 어린 나이에 장가가서 손주를 둘씩이나 낳아들였더니 좋은 곳에서 공부시켜야 한다면서 서울의 아파트 한 채와 밥벌이는 해야 하지 않겠냐며 조그마한 사업체를 차려주셔서 부유하게 지내는 편이다. 안녕하세요. 지금의 내 나이 서른다섯 살. 세 살 어린 아내를 만나 일 년 정도 연애하다가 결혼한 지 벌써 팔 년 차가 되어간다. 너무 일찍 결혼한 탓인가? 아내와의 사이는 예전 같지 않다. 딱히 다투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팔 년을 늘 곁에 있다 보니 질린다고 할까? 한결같다고 할까? 아내에 대한 기대도 없어지고 서로에게 바라지도 않는 의미 없는 생활만 되풀이 될 뿐이었다. 나에겐 그저 돈밖에 모르시는 아버지가 손주를 너무 아껴서 나한테 금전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준 손주를 둘씩이나 낳아준 고마운 여자였다. 지금은 아이를 낳고 키워주는 엄마, 그리고 집안일을 하는 여자 정도로만 생각하고 사랑이나 좋아하는 감정은 일도 없이 오직 의리와 정만으로 살고 있다고 보면 된다. 그렇다고 아내가 결혼 후 자기 관리를 안 해서 볼품없는 여자 정도는 아니다.
그런 아내에게 결혼 오 년 차부터는 점점 관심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아내도 아마 나를 마치 돈 벌어다 주는 사람, 두 아이의 아빠 정도로만 생각하는지 나에게 별로 바라는 게 없다. 그래도 우리 부부는 불행하다고 생각하거나 크게 싸워 본 적 없이 화목한 가정을 꾸려가고 있었다. 그때 마침 아내의 친구와 함께 살게 되었다. 나는 미영이가 가엽게 느껴졌다. 그녀는 무능력한 남편, 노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고 자식에게 의지하려는 시부모님, 그리고 집안에서 일하는 사람 마냥 부려먹는 시집살이. 심지어 얼마 전 드러난 남편의 외도로 일주일 전에 집을 나왔더군요. 워낙 아내와 친하기도 하고 또 미영이는 친정 상황이 어려운 데다가 아버지와는 어릴 때부터 연락하지 않고 지냈기에 마땅히 의지할 곳이 없어 며칠 동안 숙박업소에서 지내다 아내와 연락이 닿아 우리 집에서 지내게 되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녀를 볼 때마다 이십 대 젊은 시절 연애하는 감정으로 돌아간 듯 내 가슴이 두근두근 해오는 거야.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잘 될 듯 안 될 듯 썸을 하던 때에 긴장되는 순간. 미영이가 혼자 산다고 하고 우리 집에서 함께 지내다 보니 묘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아내와의 결혼 생활에 더 이상 나에겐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없을 거라 생각을 했고 내가 그런 느낌을 가졌던 젊은 시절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살아온 내게 일상의 큰 자극으로 돌아왔죠. 가슴이 뛰고 설레이고 기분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 여보, 미영이가 우리 집에 빈대처럼 빌붙어 지내는 게 미안하다고 일하러 다니고 싶다는데 어디 괜찮은 일자리 없을까? 나이가 어중간해서 알바 자리도 없을 테고 경력이 없어 제대로 된 회사에 지원서도 못 넣을 텐데 그렇다고 식당 같은데 가서 험한 일 하는 것도 그렇고 나야 괜찮지만 평생 우리 집에서 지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럼 우리 회사에 최저임금 주고 계약직으로 내가 데리고 있는 건 어떨까? 격리 업무도 보고 비서 역할도 하고 사무실 청소 같은 허드렛 일도 해주고 말이야. 생판 모르는 사람 밑에서 꾸준히 일 하는 것보단 훨씬 낫지 않을까? 여보, 정말 좋은 생각이다. 그녀도 만족스러워했고 아내도 찬성했기에 다음 날부터 제 사무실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첫 출근하는 미영이는 기분이 들떠 있었다.
옷차림에도 꽤 신경을 쓴 듯 보였다. 백육십칠 센티미터 큰 키의 검정색 원피스는 매우 타이트했기 때문에 관능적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보였다. 여보, 미영이 진짜 이쁘다. 아가씨 같아, 그치? 성숙한 여자의 모습이 미영이를 두고 하는 말 같았다. 사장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시키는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집에서, 심지어 내 차로 출퇴근까지 그녀와 하루 종일부터 지내게 되었습니다. 함께 하는 시간이 많아지니 많은 대화들도 오갔고 회사 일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일들, 미영이 옛날 이야기들, 그리고 나의 결혼 생활과 아내 이야기까지 하게 되었지요. 아내에게 권태를 느끼는 결혼 생활까지 솔직하게 드러내 이야기하고 상담받기까지 했어요. 아내와는 허물없이 지내는 오랜 친구였기에 내가 하나부터 세세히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미 둘 사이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변 지인들 모두 결혼 삼 년차, 오 년차가 되면 한 번씩 겪는 일이라고 남들 다 겪는 일에 너무 의미 두고 요란스럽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하더군요. 누구나 사랑니 나면 뽑지 않느냐. 뽑을 때 엄청 아프다. 그리고 나면 평생 나머지 이빨로 살아가지 않느냐. 부부라면 권태기도 누구나 한두 번씩 겪는 일이니깐 크게 의미 두지 말고 슬기롭게 넘기라고 하더군요. 그래도 자기 남편처럼 바람 피우지 말고 당분간은 생활의 활력을 다른 곳에서 찾으라고 하더군요. 회사와 가정 이외에 관심을 둘 수 있는 제대로 된 취미 생활을 한번 가져보면 어떻겠냐고 하대요. 그래서 아내의 동의를 얻어 퇴근 후에 일주일에 세 번씩 미영이와 함께 한 시간 삼십 분씩 볼링을 배우러 다니기 시작했죠. 스텝도 배우고 마음에 쏙 드는 스타일의 마이볼도 맞추고 공에 점점 회전이 걸리면서 스트라이크도 가끔 들어가니 배우는 재미가 크더군요. 거기다 회원들과 강습 끝마치고 다 같이 모여 시원한 치맥 한잔하면 세상 부러울 게 없었죠. 볼링 회원들이 미영이를 제 와이프라고 생각해요. 아내 친구라고 말하면 이상하게 여길까봐 굳이 말을 안 했죠. 언제까지 강습받을지도 모르고 생판 모르는 사람들한테 아내 친구가 돌싱인데 형편이 좋지 않아 우리 집에 얹혀 사는데 내 일도 도와주고 있다. 이런 사정까지 다 말할 수도 없고 앞뒤 상황 없이 그냥 아내 친구다 말하면 분명 오해가 생길 게 뻔하니.
니들이 생각하는 대로 믿어라. 걍 와이프라고 하니 그런가 보다 했죠. 결국에는 얼마 가지 못해 걱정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가지는 볼링 모임의 회식에 참석했다가 집으로 돌아가던 날 밤, 우리 둘은 누구 먼저 할 것 없이 마음에 이끌려 곧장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내 얼굴 보기에도 미안하고 한 집에 함께 지내는 게 영 신경이 쓰여서 이러다간 더 큰 사달이 나겠다 싶어 아내에게 미영이를 집에서 내보내는 게 어떻겠냐고 말했더니 아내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오갈 데도 없는 애를 함께 지낸 지 얼마나 되었다고 벌써 내보낼 생각부터 하냐며 엄청 섭섭해하는 겁니다. 이 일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앞이 막막하네요.